대북송금. 뭐 특검법 그러는데 특검법이 뭔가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특검이라 함은 특별검사의 약자입니다. 검찰이 행정부 그중에서도 법무부에 소속하고 있고 검찰의 인사에 대통령과 정치권의 의견이 크게 작용한다는 점 때문에 검찰이 고위공직자들의 수사를 기피하는 경향이 많았습니다. 수사 개시를 하지 않거나 불기소 처분을 하는 경우도 많고, 특별검사제도는 고위공직자들이 연루된 사건이나 기타 검찰의 수사가 적절치 않다고 여겨지는 사건의 수사권의 범위를 한정하여 특별검사라는 독립한 기관에 의하여 수사를 하게 하는 제도입니다. 대북 송금에 관한 특검법이 논의가 되는 것은 현행법상 수사권은 검찰이 독점하고 있으며 이전에 제정된 특검법은 특별검사의 수사 범위를 그 제정 이유가 된 사건에 한정하고 있고 일반적으로 특별검사라는 기관을 인정하는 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대북 송금에 관하여 특별검사제를 실시할 수 있는 법적인 근거가 없기 때문에 근거를 주기 위하여 법 제정이 필요한 것입니다. 참고로 지금까지 제정된 특별검사에 관한 법으로는 1. 한국조폐공사노동조합 파업유도 및 전 검찰총장 부인에 대한 옷로비 의혹 사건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의 임명 등에 관한 법률 제정 1999년 9월 30일 법률 제6031호 2. 주식회사 GNG 대표이사 이용호의 주가조작 횡령 사건 및 이와 관련된 정관계로 비의혹 사건 등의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의 임명 등에 관한 법률 제정 2001년 11월 26일 법률 제65. 법률명은 띄어쓰기를 하지 않는 게 보통인데 익숙치 않으실 것 같아서 좀 더 보시기 편하시라고 띄어쓰기를 임의로 했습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